앞으로의 행보가 내가 보기에는 이분 환희 씨 같은 경우는 어, 자기가 정말 열심히 남들이 한 배 할 때 본인은 두 배, 세 배 이렇게 연습하지 않는 이상은 행보 자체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어, 다시 원점으로 가지 않을까. 어, 알앤비 가수든 발라드 가수로 가지 트로트 가수로는 조금 성장하기는 힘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남성 인물 준비했고요.
네, 네, 네,
오늘의 인물은 현역가왕 투에 출연 중이신 가수 환희 씨 한번 봐볼 거예요.
<laughs>
원래 이제 알앤비, 이제 발라드 쪽에 계셨잖아요.
네,
지금 트로트 쪽으로 좀 진출을 하신 것 같은데 어, 전체적인 운기와 어, 해외 진출 가능성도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
일단 환희 씨는 어, 예전에 활동할 때 너무너무 잘 나가던 가수 중에 하나였잖아요.
맞아요.
가수분들 중에.
맞아요.
어, 근데 한참 어느 순간에 잠적하고 안 보이기 시작을 했거든?
음.
근데 요번에 뭐 어디? 현역가왕?
네.
거기서 나오신다길래 나 너무 놀랬어.
음,
어. 근데 나는 보진 않는데, 근데 어쨌든 환희 씨는 과거에 너무 어렸을 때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사람이 좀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이렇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환희 씨는 조금 이 성격 자체가 좀 꺾이고 좀 이렇게 수그러들 땐 좀 수그러들고 해야 되는데 뭐는 그렇게 자존심이 강하신지 어느 순간에 이렇게 자기 자존심 때문에 모든 거를 이렇게 숨고, 그리고 지금까지 벌어온 돈들 같은 거는 그냥 내가 봤을 땐 집에서 야금야금 쓰다 보다 보니까 지금에서야 이제 조금 활동을 시작하려고 하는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근데 내가 그냥 느껴지는 기운은 환희 씨 같은 경우는 예전에 성형을 한번 했었잖아.
아, 맞아요. 그 쌍꺼풀 아마 했을 거예요.
어, 근데 성형한 이후에 성공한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 이 관상이 바뀌면서 내가 느껴지는 기운은 그래.
아, 아,
어, 내가 지금 텔레비전을 안 보니까 모르겠는데 그냥 느낌이 그때 환희 씨가 그 성형하고 나서부터 사람이 뭔가 자신감은 생겼는데 가수로서의 승부는 못 봤다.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근데 어쨌든 알앤비 가수가 지금 트로트로 이렇게 맞짱을 서서 이렇게 들어갈 때 보면은 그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
그쵸.
음, 나는 내가 봤을 때 그게 자기 스타일이 있잖아. 그러면 꺾을 땐 좀 꺾어주고 발라드처럼 어, 어 이렇게 할 때는 해야 되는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짬뽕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어, 환희 씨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칠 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의문점은 생겨요.
음.
어, 확실히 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드- 들어갈 수도 있다. 약간 중간.
어, 지금 확실하게 이 트로트는 좀 뭔가 확 꺾어줘야 되잖아.
네.
근데 이 환희 씨 같은 경우는 꺾어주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음, 음, 음,
워낙이나 알앤비로 나갔던 가수였으니까. 어. 그리고 활동을 안 하다 또 활동을 하려고 하면 또 그게 습관적으로 내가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다른 분들보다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글쎄, 갑자기 나와서 이렇게 이제 뭔가가 내 그 분야 자체가 틀려지면은 그거를 이행하기까지가 좀 어떤 무단한 연습을 하지 않는 이상은 어, 나는 조금 칠 위 안에 들기가 빡빡 든다 해도 빡빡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앞으로의 좀 기운으로 좀 보자면 좀 어떤 기운이 좀 있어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행보가 내가 보기에는 이분 환희 씨 같은 경우는 어, 자기가 정말 열심히 남들이 한 배 할 때 본인은 두 배, 세 배 이렇게 연습하지 않는 이상은 행보 자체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음,
어, 다시 원점으로 가지 않을까.
음, 음,
어, 알앤비 가수든 발라드 가수로 가지 트로트 가수로는 조금 성장하기는 힘들다.
음, 음,
그리고 어떤 성향을 가지든 자기가 자기만의 고집을 좀 꺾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그래야지만이 조금 행보가 내가 진행하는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자꾸 앞으로 앞으로 고고싱 하는데 이게 아닐 경우에는 조금 다시 멈칫멈칫 할 수도 있다라는 게 보여져요. 음.
음. 환희 씨가 좀 아무래도 이제 가수시잖아요.
네네.
가수로서의 미래에 대한 어떤 변화가 좀 예상이 좀 되시는지.
이분은 자기가 노력하지 않으면 변화가 될 수가 없어.
음, 음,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형평상, 그러니까 어떤 금전의 문제나 또 내 노력의 결과에서 지금 뭔가가 다 바닥을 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도전해보고 저기도 도전해보는데 모든 거를 본인이 자신이 이렇게 남들과 자꾸 어울리면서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모든 게 어떤 변화 변동 자체가 크게는 없다. 어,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자꾸 뭐 좋은 방향으로 틀면 좋긴 한데, 아, 나도 환희 씨 되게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분이거든? 한 사람이거든.
음,
근데 이분이 잘 되시길 바라는데 이게 잘 되려면 어느 다른 팬들도 마찬가지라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본인이 노력해서 한 분야든 다른 분야든 조금 노력하지 않으면 지금 상황을 유지하고 간다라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환희 씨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성격이 워낙 좋으신 분 같긴 한데 외관상만 그런 것 같은 성향을 가지신 분이거든. 그래서 어, 조금 활동을 앞으로는 조금 더 많이 하셔서 좀 뭔가 내 역량을 조금 늘리는 상황이 오셔야지만이 환희 씨가 정말 환하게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기죽지 말고 자꾸 도전하는 거 같은 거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옛날 가수라 해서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돈이 막 굴러오고 그런 건 아니니까 좀 노력을 조금 많이 하셔야지 내가 그래도 재수도 보고 덕도 보고 남들한테 조금 어, 구설도 안, 안 오르고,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구설이 조금, 이것도 솔직히 구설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음,
팬들이 관심이 있으니까 그것도 구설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구설이지만 좋게 얘기하면 뭐 또 관심도가 높다라는 거지만, 이 노래 자체가 내가 그냥 난 듣지는 않았는데 그냥 느낌이 알앤비 플러스, 그러니까 발라드나 아니면 그거에다가 저기 어, 트로트 섞어서 나오는 노래라면 그리 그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에요. 음, 음.
음, 마지막으로 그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어, 환희 씨, 저는 옛날부터 이제 환희 씨 노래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환희 씨 외모도 너무 잘생겨서. <laughs> 그런데 어, 지금 활동을 좀 안 하시다가 이제 다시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재기한다라고 봐야 되나? 어, 그러면 좀 더 열심히 해서 꼭 칠 위 안에 꼭 들으셨으면 좋겠고 기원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